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현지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슬라이스 나는 이유와 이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골프를 시작할 때 어, 아이언으로 시작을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의 느낌이 강한데 이 느낌이 몸에 계속 익숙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을 치시다가 또 드라이버를 바로 치시게 되시면 이 다운 블로우의 느낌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기가 쉽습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 다운 블로우와는 반대로 이 어퍼 블로우의 느낌이 있어야 하는데요. 드라이버 어퍼 블로우의 느낌으로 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가장 첫 번째로 어퍼 블로우의 느낌이 강하려면 머리가 절대 왼쪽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머리가 나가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어퍼 블로우가 아닌 다운 블로우의 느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한 연습은 머리가 나가지 않게끔, 이렇게 머리가 나가지 않게끔 연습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끌고 내려오는 연습을 많이 하고 계세요. lagging이라고 하는데 이 왼쪽 허벅지까지 끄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 드라이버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절대 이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반대로 이 오른쪽 허벅지에서부터 이 허벅지에서 클럽이 이렇게 풀려줘야 합니다. 왜냐면 왼쪽 허벅지까지 끌고 오면 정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많이 열려요. 그래서 이 스퀘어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오른쪽 허벅지에서부터 풀려주셔야 이렇게 스퀘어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또 슬라이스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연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채를 이제 이렇게 들어주실 건데요. 배꼽 높이 정도로 이렇게 들어주세요. 들어주시고 이 든 높이에서 여기서 이렇게 휘둘러 주시는 연습을 할 건데요. 이 높이를 이렇게 유지하시는 것이 예, 포인트입니다. 네, 이 연습은 어, 이 머리가 나가는 동작을 자연스럽게 잡아주고요. 끌고 내려오는 동작을 이 휘두르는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바꿔줍니다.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이 연습 꼭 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연습 방법으로 골린이 탈출하세요.